임영웅 씨 리사이틀 포스터가 방금 전에 공개가 됐습니다. 임영웅 단독 콘서트 메인 포스터 공개, 감성 눈빛. 이제 리사이틀 하나하나 베일이 벗겨지는군요. 이 JTBC 기사 내용인데요. 임영웅이 감성 눈빛으로 영웅시대를 사로잡고 있다. 18일 임영웅 공식 SNS 채널을 통해 임영웅 리사이틀 메인 포스터가 공개가 됐습니다. 이 공개된 메인 포스터 속 임영웅 씨는요, 한층 더 물오른 남신 비주얼을 뽐내는가 하면 흠잡을 데 없는 완벽 비율로 보는 이들의 설렘 지수를 높이고 있는데요. 특히 그 올블랙 슈트를 차려입은 임영웅 씨의 모습은 세련되면서도 시크한 분위기를 풍기거나 눈빛만으로 시선을 압도하며 독보적인 매력까지 또 뽐내고 있습니다. 이 포스터 공개만으로 공연의 궁금증과 기대감을 높이고 있는 임영웅 씨는요, 임영웅 리사이틀을 통해 명곡을 자신만의 목소리로 재해석해 시대를 뛰어넘고 세대를 아우르는 면모를 대방출, 웃음과 감동이 가득한 무대를 선보일 예정이다. 이렇게 나왔습니다. 앞서 모든 공연에 전회차 전석 매진을 기록했던 임영웅 씨인 만큼 이번 공연에 또 한 번 대중의 관심이 쏠리는 건 당연한 일이고요. 메인 포스터 공개를 시작으로 다양한 소식은 또 순차적으로 전해질 계획이라고 합니다. 이 재미와 감동이 함께하는 전 세대의 하늘빛 축제가 예고된 가운데 임영웅 씨의 임영웅 리사이틀은 12월 27일부터 29일 그리고 2025년 1월 2일부터 4일까지 총 6일간 고척 스카이돔에서 열린다. 다시 한번 고척 스카이돔을 온통 하늘빛으로 채울 임영웅 씨는요, 현재 공연 준비에 한창이고요. 음원 사이트, 음원 차트, 상위권 링크부터 역대 공연 실황 영화, 누적 관객수 1위 등 자신만의 기록을 경신하고 있다. 이런 아침 기사가 있었습니다. 그리고 임영웅 씨 친필 사인이 최근에 화제가 되었었는데요. 이 관련된 소식 또 이어서 전해드리겠습니다. 임영웅 친필 사인, 연예인 중 최고 인기. 대한민국의 인기 연예인 참 많습니다. 인기 연예인 볼 때 같이 기념으로 또 인증샷을 찍거나 이 사인을 받는 경우가 많이 있습니다. 그리고 연예인들마다 이 팬들에게 주는 친필 사인을 가지고 있을 텐데요. 그런데 그 연예인분들이 받고 싶어하는 친필 사인 스타가 있습니다.
일명 많이들 얘기하는 연예인들의 연예인일 텐데요. 예전에 영화배우 정우성 씨나 몇몇 스타분들이 연예인들의 연예인으로 많이 불렸습니다. 이 서두가 조금 길었는데요. 최근에는 기사화된 여러 이야기를 들어보면 임영웅 씨가 연예인분들이 사인받고 싶어하는 1순위 스타가 아닐까 합니다. 이 관련 기사가 나와서 오늘은 이런 이야기를 드립니다. 이 스타투데이 기사 제목입니다. 안은진 배우, 임영웅 유니콘 느낌, 소리와 감정이 너무 좋아. 방송에 출연한 안은진 씨가 임영웅 씨의 연기력을 극찬했습니다. 지난 16일 방송된 MBC 예능 프로그램 전지적 참견 시점에서는 이 배우 안은진 씨가 출연을 했는데요. 같이 출연한 송은이 씨가 스튜디오에 등장한 안은진에게 임영웅과의 연기 호흡을 또 물었습니다. 이 두 사람은 임영웅 씨가 기획 및 연기 도전으로 화제가 된 단편 영화 겸 뮤직비디오 In October에 함께 출연을 했었는데요. 우연찮게도 또 송은이 씨가 임영웅 씨 언급되는 방송에 또 많이 참여를 하게 되는군요. 임영웅 씨 관련 화제에는 이제 송은이 씨도 많은 부분을 알 것 같습니다. 배우 안은진 씨는요, 임영웅 씨가 연기를 너무 잘하더라. 아무래도 노래를 잘하니까 소리랑 감정이 너무 좋았다라고 또 칭찬을 했습니다. 아, 임영웅 씨 연기력을 또 칭찬을 했군요. 이어 일단 실제로 보니까 너무 신기했다. 어디서 절대 볼 수 없을 것 같았는데 유니콘인가 싶었다. 엄마랑 이모가 다 사인 꼭 받아달라고 해서 어렵게 부탁드렸는데 다 해주셨다. 덕분에 대리효도했다는 고마운 마음을 드러냈다고 합니다. 이 촬영을 한다고 또 엄마랑 이모님한테 이렇게 자랑을 하셨던 모양입니다. 그러니까 임영웅 씨 뮤직비디오 In October 촬영 현장에서 임영웅 씨에게 이 배우 안은진 씨가 친필 사인을 받았군요. 유명 영화 배우분이 방송 프로그램에서 친필 사인을 받았다. 이런 이야기도 재미가 있고요. 안은진 배우 어머님과 이모님에게 친필 사인을 또 전달을 해서 이 안은진 배우가 효도했다. 이런 이야기도 재미가 있습니다. 여기서는 안은진 씨가 거론이 되었지만요. 팬들이 너무도 많은 임영웅 씨를 고려했을 때 더 많은 인기 연예인분들이 임영웅 씨의 그 사인을 원하고 있을 텐데요. 임영웅 씨가 고정적인 방송에 출연하거나 행사 등에 참석하는 게 아니기 때문에 아마 다른 연예인분들은 이 사인을 받고 싶어도 또 쉽지 않을 것 같습니다. 그걸 또 이 스타분들이 담당 매니저나 소속사에 부탁하는 것도 인기 연예인분들 입장에서는 조금 불편할 수 있는 일이니까요. 그런 찰나에 이 배우 안은진 씨는 영화 그 촬영 현장에서 임영웅 씨를 만났으니까요. 당시 영화도 촬영하고 어머님이 너무 좋아하는 가수 임영웅 씨 사인도 받고 아마 당시 일석이조였을 것 같습니다.
오늘 아침에 공개된 포스터 이야기 한 번 더 드리면요. 임영웅 단독 콘서트 메인 포스터 공개를 했습니다. 공식 SNS 채널을 통해 임영웅 씨 리사이틀 포스터가 공개가 된 건데요. 이 공개된 메인 포스터 속 임영웅 씨는요, 한층 더 물오른 남신 비주얼을 뽐내는가 하면 흠잡을 데 없는 완벽 비율로 보는 이들의 설렘 지수가 높이고 있다. 이런 JTBC 기사가 있었습니다. 특히 올블랙 슈트를 차려입은 임영웅 씨의 모습은 세련되면서도 시크한 분위기를 풍기거나 눈빛만으로 시선을 압도하며 독보적인 매력까지 뽐내고 있습니다. 이 포스터 공개만으로도 공연의 궁금증과 기대감을 높이고 있는 임영웅 씨는요, 리사이틀을 통해서 명곡을 자신만의 목소리로 재해석해 시대를 뛰어넘고 세대를 아우르는 면모를 대방출, 웃음과 감동이 가득한 무대를 선보일 예정이다. 이런 포스터 관련 기사가 있었습니다. 팬분들 공연 많이 기대가 되실 것 같습니다. 오늘은 임영웅 씨와 인악토버에서 호흡을 맞추었던 영화배우 안은진 씨가 영화 촬영 현장에서 임영웅 씨 친필 사인을 받아서 어머님과 이모님에게 대리효도를 했다는 기사가 있어서 관련된 이야기 드렸습니다. 영화 촬영 현장에서 안은진 씨 어머님과 이모님이 팬이다 이런 이야기를 듣고 임영웅 씨 촬영장 분위기도 좋았을 것 같습니다. 최근 연예인 사인 중 가장 핫한 임영웅 씨 관련된 사인 이야기를 드렸습니다. 이런 추세라면 맛집 벽면에 써있는 여러 연예인들 사인들이 있는데요. 이런 사인 몇십 개보다 임영웅 씨 사인 하나가 더 가치가 있는 건 아닌지 모르겠습니다. 일반인들은 물론이거니와 연예인들도 받고 싶어하는 임영웅 씨 친필 사인 이야기 드렸습니다. 자, 오늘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